아니 이게 뭐 몇 개나 켜진다고 이거를. 아씨.
구독!
자, LED 테스트를 하기 전에 도구를 준비해 볼게요. 건전지는 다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건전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건전지는 잃어버리지 않게. 자, 아이언맨의 헤드는 이 눈에 불이 들어오는데요. 엘이디는 정수리 부분을 뜯어가지고, 뜯지는 않죠. 자석결합이기 때문에 착, 촥 빼가지고 여기에 풀면 돼요. 나사를 살살 풀어야 되지, 이게 너무 세게 하면은 나사가 마모되면 그때부터는 진짜 답이 없습니다. 자, 건전지 이식을 할 건데, 어? 두 개만 넣었는데 또 되네? 참고로 저는 LED 테스트를 한번 다 해보고 건전지는 다시 제거를 할 겁니다. 왜냐면 어 뭐야, 또 안 켜져? 자, 팔은 주먹을 뺀 상태에서 이쪽에 틈이 있어요. 여기에 여기에 있는 틈을 넣어서 넣어서 오, 쉣! 와, 땀난다. 커버를 벗겨주고 이쪽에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아니 이게 뭐 몇 개나 켜진다고 이거를. 아씨. 뭐 엘이디가 막 이십 개 삼십 개 켜지는 거면 몰라도 이거 뭐 끽해봤자 두세 개, 저거 어깨 갑주는 하나 켜지는데 이 고생을 해야 되는 겁니까? 진짜. 아.
A few moments.
자, 이렇게 해서 마크 사십칠 하자 검수를 해봤는데요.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. 이 망할 똥손 때문에. 제가 발견한 하자는 왼쪽 손 엘이디가 굉장히 발광이 약한 하자를 발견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어깨 자석 파츠인데 이거는 뭐 순접을 하면 되니까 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엘이디가 약하게 나오는 거는 진짜 너무 충격이네요. 와, 이거 뭐냐, 어떻게 이런 게 걸리지? 아예 안 켜지면 몰라도 발광이 약한 하자는 처음 봐가지고 엘이디를 한 번도 켜본 적이 없는데 진짜 굉장히 좀 마음이 울적합니다. 디테일하게 영상 찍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하자 검수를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감사합니다. 안녕.